혹시 어느 와인이 더 입맛에 맞으셨나요?
저는 화이트 와인이 더 맛있었고,
어, 화이트 와인이 더 맛있으셨어요?
네.
어떤 맛을 느끼셨어요?
화이트 와인 두 가지를 맛봤었는데, 첫 번째는 이제 sparkling이 있었고, 두 번째는 드라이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sparkling보다는 드라이한 게 더 끝향이 약간 더 좋아가지고, 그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와인 강연 들으시면서 재미있는 부분이 뭐였나요?
헝가리 와인 그러면 사실 우리나라에서 친숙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친숙하지 않아서 저도 이전에 마셔본 적도 없고 해서 되게 호기심이 있는 상태에서 와서 먹어봤는데 어, 개인적으로 지금 먹고 있는 요 베이츠라는 와인은 어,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네요. 완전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앞으로 나중에 구할 수 있으면은 헝가리 와인 구해서 조금 더 이렇게 먹을 수 있었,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답장 감사합니다.
네. 네.
즐기세요. 오늘 헝가리 와인 처음 드셔보셨나요?
아, 그건 아니, 아니에요.
언제 처음 드셔보셨어요?
아, 저희는 헝가리에 좀 살았어가지고 옛날에 좀 마셨, 마셔봤어요, 많이.
네, 그때 드신 와인하고 오늘 드시는 와인 뭐 다른가요? 좀 비슷한가요?
어, 제, 저는 개인적으로 포도주를 좋아하는데 헝가리 포도주 되게 탑으로 치거든요. 제가 마셔본 것 중에 되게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이 풍미가 되게 좋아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 먹어본 포도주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답장 감사합니다.
헝가리 와인 너무 맛있어서 수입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드시는 와인 중에 제일 입맛에 맞으신 거 뭐였나요?
케이크 프랑코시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A Széul Herceben magyar Kunkrat, magyar ízet találtam, és nagyon örülök, hogy ilyen események legyen következő alkalmából is legyen, sokszor, többször is. Nagyon finom magyar borat, és nagyon uh, várom, hogy egész világon, egész Koreában nagyon híres legyen a magyar bor.
Köszönöm szépen. 오늘 드신 와인 중에 제일 맛있는 거 뭐였을까요?
어, 저는 지금 먹는 베이트 킥프랑코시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
네, 어떤 맛이 나는가요?
어, 저는 이거 현지에서 먹었을 때도 느꼈지만은, 아, 복분자 향이 난다고 느꼈어요. 근데 복분자라는 과일이 한국에서만 아마, 어, 주로 생산되는 과일이기 때문에 헝가리 친구들은 조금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 잘 이해를 못 하셨지만, 그때 계셨던 한국 사람들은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케프랑코시라는 품종이 굉장히 우아하면서도 한국인들이 친숙하게 여겨지는 그런 향들이 많아서 대중적으로 성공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와인 강연 들으시면서 제일 재미있는 얘기가 뭐였을까요?
재미있는 얘기는 일단 뭐 헝가리 전체적인 와인 culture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 지역별의 특색과 각 지역별의 이제 특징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interesting 했고요. 저희도 이제 와인, 헝가리 와인을 수입을 하는데 뭐 저희가 몰랐던 것들도 많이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어, 도움되는 자리였습니다.
네, 오늘 드셔보신 와인 중에 혹시 수입하고 싶어지신 와인 있었을까요?
아, 그럼요. 너무 맛있는 와인들이었는데 어, 사실 저희 와인들이 더 맛있어요. <laughs> 더 맛있어서 아니 뭐 굳이 수입을 하고 있다 하면은 저기 이 다음번 순서에 오는 저기 나지에게드 저 제품이 굉장히 기대가 되긴 합니다.